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사람을 도덕적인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람을 더 나은 자기를 만들기 위해 씨름하는 도덕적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인간을 더 나은 자기를 만들기 위해 씨름하는 도덕적 존재라고 믿었습니다. 사람은 본래 자기의 결함과 투쟁하면서 더 나은 자기를 완성하는 존재로 지으심을 받았으나 타락한 이후에 사람은 본성적으로 자기 육신의 생각을 따라 행하며 더 나은 자기를 만들고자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사람만이 어제보다 더 나은 영적인 오늘과 내일을 만들고자 결단하고 씨름합니다. 어느 주일 저녁에 두 명의 젊은이가 도박장으로 가다가 도박장 바로 앞에 한 작은 교회를 보았습니다. 교회 입구 게시판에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는 설교 제목이 쓰여 있었습니다. 그 제목을 본 한 청년이 마음에 갑자기 성령님의 감동이 임했습니다. 그는 친구에게 야, 우리 오늘 도박장에 가지 말고 교회에 가자 라고 하자 그의 친구는 한 번 간다고 했으면 가야지 교회라니 무슨 소리야? 라며 거절하고 도박장을 향했습니다. 한 사람은 자기의 육신의 생각을 따라 도박장으로 갔고 다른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교회로 갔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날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교회로 향한 청년 클리브랜드는 그로부터 삼십 년 후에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했는데 육신의 생각을 따라 도박장에 갔던 친구는 감옥에서 친구의 대통령 취임 기사를 읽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 사람이 같은 길을 가고 있지만 한 사람은 육신의 생각을 따랐고 한 사람은 성령님의 생각을 따랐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생명 사이에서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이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타락한 존재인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는 성령님의 인도를 따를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영접하여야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오십니다. 당신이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면 그리스도의 영이 당신을 인도하여 더 나은 미래를 향 선택하는 진정한 인간으로 회복하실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참 사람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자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 오늘 나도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더 나은 미래를 선택하는 참 사람이 되게 하소서. 타락하여 육신의 생각을 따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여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행하는 자에게 생명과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더 나은 미래를 선택하는 참 사람이 된다. 타락하여 육신의 생각을 따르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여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흘릴 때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언제나 변함없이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십자가 고통, 해산의 그 고통으로 내가 너를 낳았으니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